아유, 우리 증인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마이크만 좀 신경 써주십시오.
네네. 하여튼 안가에서의 삼청동 안가에서는 원래 저녁을 좀 같이 하자는 그런 거로 이제 알고 식사도 안 하고 이제 왔다가 한 10분 정도 이제 이 저녁 상황에 대한 얘기를 하고 이제 우리가 헤어졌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처음에는 처음부터 무슨 계엄을 이따가 몇 시에 한다 그런 얘기가 안 나오고 처음에는 이따가 밤에 상황이 있을지 모르는데 경찰이 국회 외곽 쪽에 좀 멀리 떨어진 곳에 조금 있어주고 상황이 생기면 그때 알려줄 테니까 뭐 필요한 조치를 좀 해달라 이렇게 처음에 얘기가 시작이 되지 않았나요? 한번 잘 기억을 해보시죠. 처음부터 그냥 앉자마자 계엄 얘기가 나왔습니까?
정확한 기억은 없습니다만 인사를 나누고 앉은 상태에서 서로 간의 안부를 조금씩 묻고 그 이후에 이제 대통령께서 현 시국 상황에 대해서 좀 길게 설명하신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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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뭐 경찰청장이나 간부들하고 뭐 그 전임 때도 식사를 종종 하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당시에 그 어떤 종이에다가 이렇게 국회 그 동그라미 이렇게 위치해 놓고 그 주변에 요 정도 요 정도에 해서 상황 발생하기 전까지는 보안이 중요하니까 좀 멀리 떨어져 있어라 이런 얘기 혹시 기억이 나세요?
그 그림에 대한 기억은 사실 없습니다.
그림 기억나세요?
예. 아니, 그 기억이 없습니다.
아, 기억 없어요?
예.
그러면 국회 그 담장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어라. 어? 상황이 발생할 때까지는 그런 거 혹시 기억 안 나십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많이 겪다 보니 <laughs> 경황이 없으실 텐데.
예. 근데 어쨌든 저희 경찰은 어떤 안전 유지 개념으로 갈 때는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공간을 수비할 수 있는 간격에서 근무를 해야 되고, 그게 인적 자원이든 물적 자원이든 기동대나 뭐 또 차량 또는 차벽 버스, 기동대 차벽 버스 같은 것으로 대응을 하는데, 그 그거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국회 상황이 있을 때 기동대가 위치하고 또 차벽을 배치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니, 왜냐하면 당시 이제 우리가 한 7시 때쯤에 만났잖아요. 어? 근데 그 시간대가 사실은 이 계엄 선포에 대해서 극도로 보안 유지를 할 때였기 때문에 저 증인하고 조지호 청장한테 어?
예.
이 보안이 중요하니까 하여튼 저 국회 쪽에 그 국회 외곽 쪽에 경비병력을 저 투입을 하더라도 상황 발생 전까지는 조금 멀리 떨어져서 남의 눈에 안 띄게 하라는 그 보안 당부한 거를 혹시 기억하시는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예, 보안
예, 뭐 기억 안 나시면 뭐
유지 말씀은, 예, 보안이 중요하다는 말씀은 하신 기억이 나는데, 예.
그렇죠? 그래서 조금 떨어져 있다가 상황이 발생할 때 좀 담장 쪽으로 좀 와가지고 이렇게 그 시민들에 대한 어떤 질서 유지와 안전관리를 맡아달라. 그러나 이제 나중에 그러다가 이제 뭐 장관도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계엄 얘기가 나왔지만 처음에는 밤에 상황이 생길지 모른다부터 시작한 거 아닌지 한번 기억을 한번 살펴주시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보안 유지 당부도 하고.
예, 보안 유지는 기억이 납니다.
기억이 나시던가요?
기억이 조금 나는데,
네네. 그래요?
전체적으로 제가 했던 그날 이후로 상당 부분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계엄이 몇 시에 딱 선포된다는 거를 확실한 거는 몰랐죠. 그러니까 저 조지호 청장하고 가면서 차 안에서도 이거 훈련 아니냐, FTX 아니냐 이런 얘기를 나누고 가신 거 아닙니까? 조지호 청장은 대구로 가셨고, 그죠?
예.
그리고 우리 증인은 이제 서울청 사무실로 가시고, 그러다가 나중에 나오셨다는 거죠. 조지호 청장도 저 뭡니까 서대문 그 저 경찰청 본청 사무실로 나온 것이 계엄 상황을 준비하려고 나온 게 아니라 집에 갔다가 다음 날 있는 대통령 주재 마약 그 수사 그 독려하는 그 회의 때문에 준비하려고 저 출근하신 거 아닙니까? 밤에?
예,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렇게 들으셨죠? 네. 그리고 지금 이거 보세요. 저도 이제 조지호 청장하고 통화하고 이러면서 네네.
마이크 좀 가까이 좀 해주세요.
이게 원래 경찰은 이제 국회 외곽, 그 다음에 군은 국회 마당 안쪽. 그래서 이 안에서 막 들어오는 수천 명의 시민들이 들어올 거로 예상이 되고 실제 들어왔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안전관리와 경비 질서 유지를 하는 것이고 경찰은 이제 외곽 쪽에서 하는 것인데 원래는 이 국회 출입문 있지 않습니까? 어?
예.
그 국회 출입문의 통제 내지 관리가 처음부터 경찰의 업무로 정해진 게 아니었죠.
국회 외부의 관리는 우리 경찰 기동대가 하고 있습니다.
아니 물론 경찰이 하는데 사실은 저 국회 문 있잖아요.
예. 예.
어? 아까 말씀하신 일문이 경정문인가요? 정문이 있고, 아, 일문은 정문이고, 정문은 원래 뭐 저 퇴근 시간 끝나면 다 닫아놓잖아요.
일문이 정문입니다. 일문, 이문이 정문입니다. 예.
닫아놓고 경정문이라 그래서 정문에서 의원회관 쪽 가는 문, 그거 하나만 열어놓고 야간에는 일과 시간 후에는 다 글리 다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게 통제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밤에 뭐 본관이나 저 의원회관에 있는 의원이나 직원들이 출입할 때는 그 경정문 하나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퇴근 시간 후에는 전부 닫잖아요. 나머지 그 저 10개 중에 9개 문은 다 닫고 경정문 하나 열어놓고 글리 출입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대부분 문은 닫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니 뭐 그건 뭐 국회 저 출입하다 보면 뭐 당연한 얘기니까.
예.
그런데 원래 아니 조지호 청장도 내가 지금 국회 상황이 어떠냐? 왜냐하면 군인들이 아직 출발을 안 했다, 뭐 도착 전이다 하니까 제가 경찰청장한테 이제 몇 차례 전화를 했는데 계속 군이 도착 전입니다 해서 군이 도착을 안 하니까 시민들은 막 이제 밀려오는데, 에? 국회 출입이 안 되니까 그 문은 열려 있고 하니까 바깥에 있던 경찰이 아 이거 그럼 우리가 이거 좀 안전관리나 이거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경찰이 온 거지. 이게 원래 국회 경정문에 이제 결국은 6시 이후니까 경정문 관리라고 봐야 되는데 이 경정문의 문을 닫을 건지 열 건지 사람들을 어떻게 들여보낼 건지 하는 것에 대한 이 통제 관리 역할이 군에서 할 건지 경찰에서 할 건지 정해진 게 없었죠. 그 처음부터 지시받거나 뭐 저 얘기가 된 게 없잖아요. 협조 요청을 받거나 한 게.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군은 아직 도착을 안 했어. 12시가 다 돼갖고 이제 막 도착을, 저 특전사가 조금 와가지고 11시 한 50분쯤 와서 00시쯤에 이제 저 국회 본관 뒤쪽에서 이제 다들 와가지고 그 본관 앞쪽으로 이제 오는 것이고, 어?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막 들어가고 하니까 경찰이 이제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문을 일단 닫았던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다가 열어달라고 하니까 다시 또 검토해서 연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경정문 하나 연 거죠? 다른 문, 그 10개 문을 다 출입 관리를 했습니까? 아니면 경정문 하나만 다른 건 닫아놓고 이제 문을 일단 닫았는데 의원들이 오셔가지고 야 이거 문 열어라 하니까 검토해서 문을 열은 게 경정문 하나 관리한 거 아닌가요?
개별적인 문의 개폐 사항은 제가 다 알지 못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한번 아니 왜냐하면 밤에는 그쪽으로 다니니까 다른 데를 300명의 경력을 가지고 10개를 이렇게 나눠서 배치를 했지만 소위 그 신분증 해가지고 국회의원하고 보좌관들 집어넣어준 거는 그거는 경정문 통해서 한 거 아닙니까? 그거는 아직 모르겠어요.
아니, 신분증 갖고 출입할 때는 경정문 외에 모든 문에서 가능했습니다.
아, 다 했습니까?
예, 근데 이게 이제 차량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문은 닫아놓은 채로 이제 오시는 분들 신분증 확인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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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유, 그러면 10개 문을 전부 네. 네, 문 한 반은 닫아놓고 차는 못 들어가게 하고 한쪽으로 이제 10개 문을 다 그렇게 했군요.
예,
300명의 경찰 병력이 10개 문을 한 30명씩 나눠가지고 문 관리를 다 그렇게 했습니까?
뭐 조금씩 나누어서 특히 앞에 1문, 2문, 정문 쪽에 많이 배치하고 뒤쪽으로는 뭐
네. 아, 정문은 굉장히 크잖아요.
예, 그래서
경정문보다 굉장히 큰데,
여타문에는 소수의 경력들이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아, 그러면 정문에 좀 더 많이 있고, 정문으로 들어가는 의원이나 보좌관들도 많았습니까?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 예,
아니, 왜냐하면 내가 TV 화면을 보니까 거의 경정문 같더라고요.
예,
좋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처음부터 이 국회로 들어가려는 뭐 국회 관계자나 시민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거를 관리하고 통제하고 할 건지에 대해서는 군과 경찰이 원래 역할 분담이 명확하게 처음부터 없었는데 군이 도착 전에 사람들이 막 들어가니까 경찰이 먼저 나서서 막고 또 문을 닫았고 다시 열어달라고 이제 관계자들, 의원과 국회 관계자들이 얘기하니까 또 경찰이 이제 그거를 관리를 해서 열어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 아니에요? 이거 처음부터 경찰 업무다라는 인식을 하셨나요? 왜냐하면 경찰청장은 군이 안 오는 상황에서 이거 우리가 할 수밖에 없어서 일단 닫았는데 열어달라고 하니까 김봉식 청장이 검토해 보더니 아, 이건 법적으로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군의 일인지 그저 수방사나 뭐 특전사나 저 내부에 들어간 군의 일인지 아니면 외곽에서 맡아야 되는 경찰 일인지 국회 문 출입에 대해서는 정리된 게 처음에 없었죠. 상황이 되니까 그냥 경찰이 맡게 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상황이
예, 상황이 그래서 근데 결국 그 상황, 예, 뭐 일반 시민들은 당연히 야간에 출입을 예, 못하는 겁니다만 이제
출입이 안 되고 그거는 일반인은 안 되고 신분증 없는 사람은 안 되는 거고.
그 포고령 이후에 이제 국회의원님들까지 막았던 게 조금 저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좋습니다. 자, 일단은 하여튼 조지호 청장은 집에 갔다가 네네.
네, 마이크 좀 써주시고 이제 질문 조금 정리할까요, 이제? 예.
몇 개만 묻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네.
물어보시는데.
제가 뭐 저 변호인 접견을 못 해가지고 그
예.
일단 조지호 청장은 이제 안가에서 헤어지고 집에 갔다가 다음날 회의 준비 때문에 이제 미금동 청사, 본청사에 있었고, 증인은 이제 내자동 서울청 CCTV가 쫙 있는 상황실에 있었잖아요. 그죠?
계엄 상황 이전에는 주로 제 집무실에 있다가 예, 계엄 선포 이후에 상황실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계엄 상황에서는, 상황실에는 이제 거기는 CCTV가 쫙 있어가지고 뭐 집회 시위 같은 거 있으면은 그 지역에 CCTV가 쫙 몇십 개씩 올라오면서 서울청장이 지휘를 하는 그 방 아닙니까, 거기가.
예.
그죠?
예.
그러고 그러면 국회 현장에서 증인의 지휘를 받아서 국회 현장의 그 외곽이라든가 출입 관리라든가 통제라든가 이런 거를 담당하는 국회 현장 책임자는 누구였습니까? 목현태였나요? 국회 경비과장?
국회 경비대장은 그 국회 내를 담당하고 있고 외부는 그 영등포 경찰서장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출입 있잖아요. 출입.
예.
국회 문에서 처음에 막았다가 열었다가 하는 거 이제 증인이 서울청에서 부하들과 검토해서 이제 지시를 내리면 그거를 경비과장 목현태한테 줍니까?
예.
아니면 영등포 서장한테 줍니까? 아니면 영등포에서 나온 무슨 경비과장한테 줍니까? 현장 증인하고 소통한 현장 관리자가 누구였습니까?
저하고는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사람은 없고 저는 이제 지휘망이란 무전기를 통해서 지시를 하면은 예.
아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무전기를 받는 서울청장한테 무전기 받는 사람이 누구냐 이 말.
그 지휘망 무전은 그 지휘관급 이상은 총경급 이상은 다 그 지휘망 무전기를 무전 내용을 수신할 수 있도록 소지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집회 시위가 있으면 서울청장이 이제 지휘를 하잖아요.
동시에 전파됩니다. 예. 예.
근데 이를테면 광화문에 뭐 무슨 뭐 민중총 걸기다 뭐 저 뭐냐 종로다 이래갖고 막 이제 시위대가 막 저 입고 하면은 서울청장이 이제 무전기를 잡지 않습니까? CCTV를 보면서. 그때 꼭 경찰서장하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을 책임지는 경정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하고 청장이 직접 무전하지 않습니까?
경정급하고는 제가 직접 하지 않고 제가
네. 그날은 누구랑 주로 이런 거, 야, 문 열어라. 저 의원들하고 저 보좌관들은 넣어줘라.
예.
라고 증인이 이제 지시를 하면 그 받는 현장 책임자는 누구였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주된 지시는 무전으로 3번을 했고
누구한테?
그는 지휘망을 통해서 예, 동시에 퍼져나가는 것이고요.
아, 그냥 무전으로 다 듣게? 네네.
그 다음 중간중간에는 옆에 차장, 부장들이 있기 때문에 구두로 이렇게 의견을 나누거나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증인하고 주로 소통한 사람은 누군가요? 네. 아, 그러면 뭐 목현태나 영등포 서장이나 딱 특정이 현장 책임자로 딱 특정된 사람은 없구만요.
예. 예.
그냥 무전으로 해서 다들 공유한다 이런 얘기군요.
예.
네.
그 이제 1차 통제를 그 계엄이 선포되고 얼마 있다가 사람들이 오는데 문은 활짝 다 열려 있고 하니까 문을 닫았단 말이에요. 어? 닫았는데 조금 있다가 이제 의원들하고 뭐 의원 비서관들이 이제 문 앞에 와가지고 문 열어달라 어? 라고 하니까 이제 검토해서 문을 열었지 않습니까? 출입을 시켰잖아요.
예.
어? 근데 이제 저 나중에 뭐 포고령이 나온 걸 보고 다시 또 검토를 해서 이제 다시 또 닫기로 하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러고 나서부터는 이제 그때부터는 그 전까지는 뭐 110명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이제 월담을 했다 하는데 일단 첫 번째 문 닫았을 때는 문 앞에 와서 문 열어달라는 의원들이 있었잖아요. 어?
예.
근데 포고령을 검토해가지고 아 이거 문을 닫아야 되겠다 해서 이제 2차 그 저 뭐 통제라고 뭐 하는데 그걸 하고 나서 문 앞에 와가지고 문 열어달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제가 그 구체적인 내용은 보고를 받은 기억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 1차 통제 때처럼 의원들과 의원 보좌관들이 문 앞에 와가지고 1차 때처럼 문 열어라 라고 했으면 어떻게 했을 거예요? 역시 똑같이 검토해서 문 열어주지 않았을까요?
제가 지금 상황에서는 말씀드리기 힘듭니다.
그건 상황이, 그러니까 어쨌든 그때 와서 문 열어달라고 막 저거 어필하고 하는 사람들은 없었죠.
예. 제가 그런 보고 받은 내용 기억나지 않습니다만 현장에서 일부 또 그런
그런 보고는 못 받았죠. 그렇죠. 아니 만약에 그냥 문이 닫혀 있으니까 뭐 담을 쉽게 넘어가면서 또 휴대폰으로 사진도 찍고들 막 이랬던데 만약에 그 2차 통제라는 거를 했을 때 뭐 의원들이나 의원 보좌관들이 같이 와서 경정문 앞에라도 그냥 몰려와서 이거 문 열어라 이거 라고 1차 때처럼 했다 그러면은 다시 검토했을 텐데 그때 문 열어달라는 어필이 막 들어온다는 보고를 증인이 받지는 못했죠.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당시 상황이 뭐 계속 이루어지고 저희 우리 경찰 입장에서는 군도 출동하는 것 같고 또 월담자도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충돌이 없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가장 우선했습니다.
그 국회 경내에 지금 영등포서 경찰관들은 국회에서 좀 떨어진 주유소 있는데 그 시민들과 대치하면서 안전관리 이제 했다 그러고 그 국회 마당에도 어마어마한 인파가 지금 들어와 있었는데 그건 보고 받고 계셨죠?
그 실시 <clears throat>
국회 내부, 국회 마당 안에는 보고를 못 받으셨나? 마당 안 상황에 대해.
뭐 내부에 많은 분들이 들어가 있다는 그 정도는 예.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일반인도 많게는 한 1,000명, 2,000명 되는 인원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셨죠?
예. 뭐 숫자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월담자가 상당히 있어서 경내에도 많이 있다는 정도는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유튜버부터 시작해서 민간인들, 그런데 거기 이제 특전사가 국회 마당에 한 100여 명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막 멱살 잡히고 군인들이 민간인한테 막 시달리고 이런 거 보고 받으셨나요? 알고 계셨나요?
뭐 경내 상황을 제가 자세히 알지는 못합니다.
경내 상황은 아직 보고를 못 받으셨나요?
예, 기동대가 바깥에 우선적으로 있기 때문에 예, 경내 상황은 다 알지는 못합니다.
네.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죄송한데요. 예.